오늘은 삼월 구일 토요일, 음력으로는 일월 이십구일 임신일이니까요. 원숭이 날입니다. 눈밭을 거니는 검은 원숭이 날입니다. 오행상 임신은 금생수, 즉 쇠와 물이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임신의 기운은 높은 그 이상을 안고 성공을 향해 질주하는 기운입니다. 다재다능의 그 재주를 뽐내고 임기응변의 그 수완을 갖춘 지모 출중의 기운이기도 합니다. 때로는 또 이런 능수능란함이 지나쳐서 오히려 그 일의 성사를 또 방해하기도 하지만은 임신의 그 기운은 뛰어난 그 재주와 지략이 똘똘 뭉쳐진 그런 기운임에는 틀림없습니다. 천간의 그 임수는 그 유유히 쉬지 않고 흐르는 그 물을 의미합니다. 항상 그 멈추지 않고 시도하는 그 모든 일들에서 끝내 그 일의 성공적인 그 성취를 몰고 오게 됩니다. 중간에 그 좌절하지 않고 또 끈기 있게 또 초심을 지키는 그런 의지를 이 속에는 또 담고 있습니다. 이런 그 임신일진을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는 그 간단한 풍수 방법을 또 병행을 해준다면 마치 그 물이 물을 만난 것처럼 결과 또한 항상 그 끝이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질 것입니다. 금생수의 이런 그 환경은 지지에 들어있는 그 신금이 물을 만나면서 이때 그 서로 상통하게 되는 그 수기가 또 하늘에 닿을 만큼 그렇게 그 왕성하게 그 뜻들이 성취됨을 암시할 것입니다. 요일에서 또 오늘처럼 이렇게 토요일이 왔습니다. 지지에 들어있는 그 오행 금이라고 하는 그 재물운의 그 암시는 더욱 그 안정되게 그 품어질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의미합니다. 이날 그 돈복이 잘 품어질 수 있다면 접지력의 그 보완을 의미하게 될 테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는 그 막힘없는 금전운의 그 유입의 암시까지 이날 담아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흐르는 그 물을 만나시거든 동전 한 개를 힘차게 그 물속에 던져주십시오. 이렇게 그 물속에 던진 그 동전 때문에 임신일진의 이런 돈복은 더욱 탄력 있게 또 힘있게 집으로 유입이 될 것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돈복 가득 충전시키는 멋진 그 토요일 원숭이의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